아하, 도롱능이 아주 좋습니다. 채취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취. 아이고, 이렇게. 오, 이렇게 합니다. 주먹, 두 주먹만 합니다. 아, 두 개. 아, 좋습니다. 아,
저기도 있고. 응?
와, 왕능이. 와우. 이렇게. 이야, 이렇게. 족배면 왕능이, 왕능이.
응.
요거는 좀 잡해. 자라. 벌써 이게 끝물 되네.
응?
끝물이야.
그쪽에 다 있잖아.
여기도 있고. 오이씨, 오늘 이거 좀 따야 되는데, 여기 해놨어요. 아, 능이. 잘 가야지. 여기도 능이 있네.
있지? 가방 놔두고 여기.
아, 능이.
저쪽에 있다가 근데 거기 전 절벽이라서 이쪽으로 갔지.
그러니까 그쪽으로 나 지금 올라오다가 좌측으로 또 이 험한 데로 빠질까봐.
근데 또 저쪽에 또 절벽이야.
예? 그럼. 아, 예. 한 배랑 땄습니다.
저쪽에 송이 하나 따고.
아, 여기 밑으로 지금 올라오다가,
치고요.
예? 최고, 그렇지? 잘생겼는데 송이가 더 잘생겼는가? 자네가 더 잘생겼는가? 얼굴 한번 들이대보소. 송이 한번 들이대봐.
아유, 송이가
아니, 저기 능이하고 같이.
능이고 좋죠.
응? 능이하고 같이 한번 들이대봐.
드려보세요.
예. 근데 <laughs> 능이가 더 잘생겼네.
능이 잘생겼죠?
예. 예.
최고인데.
예.
이게 늦게 나는 거야.
예. 이런 거는, 예? 이거는 좀 따지 마.
어디?
다른 사람들 좀 먹으라고.
따지면 안 따, 그럼 안 땄어.
그럼, 이런 거는 좀 적은 거는 좀, 잔 거는 좀 놔.
성공 따, 안 땄어, 나 어떡하지?
잔 거는 안 따져죠?
어, 따지다 뭐. 응.
아, 송이. 아, 송이. 아, 송이 죽이네.
아, 좋네요. 아, 송이. 아, 좋네요. 한번 딱 채취해 보겠습니다. 아, 좋네요. 아, 좋네요. 아, 여기 하나 보입니다. 아주 좋네요. 아, 아주 좋네요. 채취. 아주 좋네요. 아, 저기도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 보입니다. 아, 송이가 독송이 시계로 보이네. 아, 송이. 이거 두 개. 아, 예. 아주 좋습니다. 아, 예. 아, 좋네. 그리고 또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어딘가. 보이죠? 아, 좋네요. 예, 여기서 지금 땄는데요. 다시 지금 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너무 이런데.
더 하시라고 하는데. 이게 개금버섯. 개금버섯입니다, 이게. 여기 능이 하나 봤습니다.
사장님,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뭐 지금 이쪽에 봐야지.
있겠지.
이쪽에 이 능이가 이렇게 하나만 덜렁 나왔죠? 응.
이상한데?
어? 이상하게? 이쪽으로 좀 찾아봐.
저 아래쪽에.
안 되네. 밤 돼지 한번 또 와, 돼지가 또 왔나? 밤 많이 떨어졌네. 아, 또 구름버섯, 이거.
어디서?
여기 있잖아. 이거 닦고 할래?
따야지. 어딨어?
응, 반쪽 있잖아.
뭐?
뭔지.
아이고, 일 많아요.
<laughs>
운이. 운이 벌써 좋은가, 구름문자에.
응?
한글자.